인천영재고 이 학기 과제 삼 강입니다. 삼 강. 삼 강 염색체 이상과 유전자 이상 이 번 문제, 어, 과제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어느 가족의 생명유전에 대한 가계도이다. 이가 태어날 때 부모 중 한 사람의 감수부전에서만 성염색체 비분리. 자, 이 비분리래요. 됐죠? 체크해 놓으시고, 자, 그 다음 밑에 체크하시고요. 단 이는 성염색체를 한 개만 가진대. 자, 이거 강력한 힌트죠. 됐죠? 그 다음에 이 태어날 때 비분리 외에 돌연변이는 고려되는데요. 자, 한 개만 있대요. 우리 비분리 배운 거 중에서 한 개만 있는 거. 한 개만 있는 거 뭐 있죠? 됐죠? 성상에 있는 거 X만 있는 거, X만 있는 거. 요거 뭐? 터너 증후군. 됐죠? 그 외에 여러 가지 어, 비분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에드워드는요 상비분리고요, 십팔 번 비분리. 됐죠? 다운은요 상비분리고요, 이십일 번. 되겠죠? 그 다음에 클라인펠터 증후군, 그죠? 성비분리죠? 엑스엑스와이죠? 성이 세 개, 성이 한 개, 그죠? 주로 이쪽이 나오니까. 됐죠? 즉 터너 증후군이네, 터너 증후군. 그죠? 바로 해결했네요. 자, 이는 터너 증후군이다. 어, 하나 해결했고. 됐죠? 그럼 바로 한번 써볼까요? 여기 B가요 정상, 그죠? 어, 남자입니다. 엑스와이. 그죠? 자, 색맹이었죠? 색맹. 한번 체크하고 들어갈까요? 색맹. 색맹 고민하지 마시고 열심히 가계도 분석하지 마시고 우리 알고 있는 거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열성 반성 유전이죠. 됐죠? X에 있고요. 그죠? X-가 X보다 우성입니다. X-가 병 걸리는 거예요. 됐죠? 색맹 걸리는 겁니다. 되겠지? 그 다음에 여자 같은 경우는 정상, 보인자. 자, 보인자도 정상이죠. 자, 보인자 한번 우리 인천영에 나온 적이 있어요. 오래되긴 했는데 이공일칠에, 이공일칠에 단답형 오 번에 이 점짜리 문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엑스 투 대시가 돼야지 어, 색맹. 됐죠? 남자는 정상 엑스와이, 엑스 와이가 색맹. 이렇게 됐죠? 이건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고요. 어, 안다고 생각하시고 생각하고 풉니다. 안다고. 자, 갑시다. 그러면 여기 남자 정상, 그죠? 여기 정상. 여자 모르겠는데 이가 터너니까 분명히 하나 있어야겠다. 그죠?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얘가 색맹이네, 색맹. 그러면 대시가 있어야겠다. 그죠? 되겠지? 이렇게 문제 없죠? 되겠지? 자, 그러면 X-를 엄마한테 받을, 아빠한테 받을 수는 없잖아. 없는 걸 어떻게 받아? 그죠? 그럼 엄마가 분명히 하나 있어야겠다. 그죠? 엄마 정상이니까 X X, 그죠? 보인자겠죠?
그러면 요거는 엄마한테 받고, 그죠? 여기 없네요. 아빠한테 못 받았네요. 아빠 비분리네. 아빠 비분리네. 즉 E가 태어날 때 A가 비분리가 아니라 B가 비분리죠. B. 그죠? 아빠한테 못 받은 거죠. B가 비분리입니다. 되겠죠? 틀렸고요. 자, 대입한 겁니다. C, D 사이에서 애가 태어날 때, 그러면 위부터 봐야겠네요. 자, 차근차근 한번 볼게요. 자, 위 일단 아빠 색맹 엑스와이 되겠죠? 그러면 Y 받고요. 정상이니까 엑스와이 그냥 쓸까? 그럼 Y를 아빠한테 받아야 되니까 X를 엄마한테 받아야겠다. 그죠? 되겠죠? 괜찮지? 엄마는 정상이니까 이거일 수도 있고요. 이거일 수도 있지. 오죠, 오. 될까? 괜찮죠? 그 다음에 D 볼게요. D. 자, D는 분명히 정상이니까 엑스와이. 그죠? C는 여자고요. 자, 정상입니다. 되겠지? 근데 아빠가 이게 색맹이었지, 색맹. 어, 이거 체크 잘못했구나. 색맹이었지. 그럼 X 대시 Y지, 아빠가. 그죠? 죄송합니다. 이거 대시 Y지, 그죠? 색맹이었으니까. 됐죠? Y를 받을 수 없으니까 아빠한테 이걸 무조건 받아야겠네. 정상이네. 그러면 이거 받아야죠, 그죠? 됐죠? 엄마한테는 이거 받아야죠, 그죠? 이거. 끝났죠? 그러면 C와 D 사이에서 애가 태어날 때 색맹이 아니고 조심해야 됩니다. 색맹 유전자를 가질 확률. 조심조심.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애를 만들어 봅시다. 자, X X, X Y. 됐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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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됐죠? 색맹 유전자를 가질 확률. 색맹일 확률은 요거지만 생명 유전자 이렇게 들어가야죠. 전체 네 개 중에 두 개죠. 얼마? 오십 퍼센트. 이분의 일. 될까요? 틀렸죠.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 되겠죠? 인천영재고 이 학기 과제 삼 강 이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